아리미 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잘 있었나요? 오늘은 기억하리 귀신들을 색다르게 색칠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기억하리 짱구 버전으로 색칠해주세요 라는 댓글을 보고 준비를 했습니다. 박주민, 주민이 누나, 설녀를 짱구 버전으로 색칠을 해봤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고고! 먼저 주민이를 짱구로 변신시켜 볼게요. 주민이의 눈과 얼굴을 색칠한 다음 짱구 옷 색깔로 입혀주고 머리도 까맣게 하면 음? 짱구 안 같죠? 머리가 안 바뀌어서. 머리를 짱구처럼 다시 그려줘야겠어요. 머리를 지워볼까요? 주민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 까까머리 짱구 머리와 눈썹을 그려주면 끝! 짱구 주민이 어때요? 짱구 주민? 짱민이? 다음에는 주민이를 또 철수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눈과 얼굴을 색칠을 하고 철수 옷 색깔로 바꿔주고 머리도, 머리가 제일 문제네요. 이번에도 머리를 <laughs> 앞머리 지우니까 바가지 머리 박주민 웃기다, 그쵸? 철수 머리로 그려주면 짠! 어떤가요? 철수 주민이 부잣집 도련님으로 변신한 철수 주민이 철민이 완성! 음, 뭔가 왜 이렇게 느끼하죠? 되게 능글맞게 생겼다. 이번에도 주민이를 지켜주지 못했네요. 미안, 주민아. 이번에는 훈이로 변신시켜줄 차례입니다. 훈이는 맨날 유리한테 당하는 그런 훈이죠. 어? 눈을 훈이처럼 점만 찍었더니 너무 이상하죠? 어, 징글징글. 안 되겠다. 눈은 그냥 주민이 눈으로 하고 머리만 훈이처럼 까까머리 훈이 머리를 그려주면 어때요? 훈이 주민이 훈민이 완성! 마지막으로 맹구로 바꿔줘 볼게요. 맹구처럼 눈, 얼굴, 콧물, 옷, 머리까지 하면 끝! 앞머리를 그대로 하고 머리만 맹구처럼 했더니 제일 괜찮은 듯? 맹구 주민이 완성! 맹민이, 맹민이, 맹민이 어떤가요? 되게 잘생겨진 맹구 같다. 그쵸? 다음은 금비를 짱아로, 신비를 흰둥이로 그려봤는데 어떤가요? 흰둥이 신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몽실몽실하게 생겨가지고.
주민이 누나를 유리로 변신시켜 볼게요. 눈, 얼굴, 옷도 분홍색으로 색칠하고 머리도 색칠하면 음, 유리처럼 삐삐 머리를 그려줘야겠어요. 어때요? 주민이 누나 유리로 변신 완료! <laughs> 어딘가 피곤해 보이는 유민이 누나네요. 머리를 좀 더 잘라줄 걸 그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녀를 이슬이 누나처럼 해봤는데, 이슬이 누나처럼 한다고 했는데 진짜 진짜 비슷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가 최선이었습니다. <laughs> 뭔가 뭔가 머리가 아 마음에 안 든다. 되게 웃기죠? <laughs> 짱구 버전으로 변신한 박주민, 주민이 누나, 설녀를 한번 모아볼까요? 짠! 친구들은 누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저는 짱구 주민이랑 흰둥이 신비가 좀 마음에 드네요. <laughs> 짠! 이렇게 해서 짱구는 못 말려 버전 기억하리 귀신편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색칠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